안녕하세요. 헤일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료로 교재를 나누려고 해요. 대상은 구독자분들 중에서 자신의 영어 공부 언제부터 시작했고 이렇게 하니까 어떤 발전이 있더라 라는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어떤 부분이 공부에 도움이 됐는지를 댓글로 남겨주시는 분들께 총 3권의 책을 저와 함께 공부했던 것으로 묶어서 한 분을 랜덤으로 채택해서 보내드리려고 해요. 때는 저희가 지금 공부를 한 책이 한 권이죠. 두 번째 책 그리고 세 번째 책까지 공부를 한 후에 마치는 시점에 제가 제비 뽑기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김은수님께서 보니까 댓글로 구매처를 물어보셨는데요. 이 책은 구매하실 수는 없는 걸로 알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이거는 학습지 회사의 학습지고요. 정말로 궁금하신 분들은 따로 저한테 댓글을 다시 주시면 제가 그분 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제가 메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중간에 스티커가 포함되어 있고 뒤에는 comprehension question들로 다 읽고 나서 그 내용에 관련된 문제들을 풀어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습지도 꾸준히 하면 효과가 있죠. 하지만 저는 그쪽에 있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교재를 판매하려는 목적도 아니고 다만 그냥 제가 알려드리는 것에 대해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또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니까 저 또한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무료로 이렇게 드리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좋지 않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세 번째 책이 끝나는 시점에 제가 무료로 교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